안녕하세요, 공백입니다. 오늘은 타락천사 덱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매트 자랑부터 하고 갈게요. 커튼 타마시로 만들어진 커튼 타마시 제품인가? 아무튼 리제로 램과 람이 그려져 있는 playmat를 새로 샀습니다. 가격은 55,000원대라는 뭐 유희왕 <laughs> 대회판 매트에 비해선 당연히 싼 가격이고, 램과 람이 사이좋게 보이는 게 참 좋죠. 그럼 바로 <laughs> 레시피 소개 갈게요. 타락천사 이슈탐 3장. 이슈탐은 일단 타락천사 덱에서 옛날부터 처음 나왔을 때부터 계속 쓸 수 있었던 타락천사로서 이슈탐 3장은 일단 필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루시펠. 루시펠은 일단 특수 불가라는 제약은 있지만 일단 패 또는 덱에서 타락천사 몬스터를 특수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라이프 회복 효과를 가지고 있는 타락천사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저도 많이는 안 썼지만 요즘은 그래도 좀 쓰고 있어요. 타락천사 스펠비어. 스펠비어는 일단 자신이 묘지에서 소생했을 경우 다른 천사족 몬스터를 특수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타락천사가 아닌 놈들을 살릴 수도 있게 다른 천사족 테마 덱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고, 마스테마는 자기 자신 효과로 특수소환도 있고, 특수소환, 자기 자신 효과로 특수소환하는 것 때문에 일단 넣고, 네르갈은 이 스펠비어와 같이 엑시즈 소재로 사용될 때가 많아요. 암두시아스. 암두시아스는 제가 그렇게 많이는 사용 안 하는데 그래도 있으니까 넣어봤고, 연락, 서치 카드로서 또 연락도 되게 괜찮죠? 향락, 연락의 효과로 향락을 상대 필드에 주는 루트를 많이 사용하기에 넣고, 유코백, 이거는 덤핑 카드. 이걸로 타락천사 마법을 쌓아가지고 추가 효과를 타락천사 몬스터들로 효과를 사용하는 그런 루트를 사용할 수 있고, 사실 데스카틀리포카랑 제라토가 있었으면 넣었을 것 같긴 한데 없더라고요, 집에. 대천사 크리스티아, 천사족 덱에서 최대한 활용을 해야 하는 카드인데, 크리스티아가 확실히 패에 잡혀가지고 첫 턴에 소환을 해놓으면 진짜 쾌감이 좋긴 해요. 그래가지고 크리스티아는 포기 못하는 것 같아요. 배트랩은 뭐 소소하게 벨러, 그리고 롱기누스 또 이번에 잃어버린 성역에서 재록되어가지고 한 장 남길래 넣어봤고, 추방, 두 마리의 카트 없는 타락천사의 서치 카드죠. 계단은 뮤지 특소가 너무 강력하죠. 트레이드인은 보통 스펠비어 뮤지로 보내고 추가 드로우, 얘도 패순환. 초융합은 액덱을 보시면은 초융합이 왜 들어가는지 아실 것 같고, 번개, 죽은 자의 소생, 어리석은 매장, 회피의 깃털, 뭐 뻔한 카드죠. 그리고 함정으로는 이렇게 4장의 함정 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녀 일격은 제가 옛날부터 여러 덱에서 사용하는 걸 보여드렸고, 이 카드들은 다 각자의 장점이 있는데, 반역의 타락천사, 이 카드는 일단 제가 효과를 아직 이해를 못했거든요. 이거 효과가 팸이 자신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 중에서 타락천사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자신 패필드에서 어둠 속성 융합 몬스터에 기재된 융합 소재 몬스터 한 장을, 융합 소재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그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엑스트라 덱에서 융합 소환한다. 그 이 카드를 발동하기 위해 묘지로 보낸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자신의 라이프를 회복한다. 발동하기 위해니까 아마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카드를 발동하기 위해 루시펠을 썼다면 3000 라이프를 회복하는 카드겠죠? 저는 일단 해석을 그렇게 하고 있고 그게 아마 맞을 것 같긴 한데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네요.
여명의 타락천사 루시펠. 루시펠 굳이 좋은 카드긴 한데 굳이 두 장까지는 안 넣어도 그냥 전 세 장이 있길래 두 장 넣어봤고, 이건 초융합 용도 두 개는 초융합으로 간단하게 뽑아낼 수 있기에 넣어봤고, 일단 저는 엑시즈 중심으로 갈 거기 때문에 엑시즈 몬스터가 좀 많습니다. 세븐 신즈, 라베노스 타란툴라, 페인게이너. 라베노스 페인게이너 위에 라베노스, 그리고 세븐 신즈. 루트는 옛날부터 뽑을 수 있으면 요긴하게 사용되었던 루트기에 쓰고, 구스타프 맥스와 저거넛 레벨. 이것도 공격력이 엄청나죠? 그리고 그냥 8축은 뭐 된다면 타이타닉 갤럭시나 그런 걸 놓고 싶었는데 아시잖아요. 타이타닉 갤럭시 비싼 거. 내가 왜 타이타닉 갤럭시를 낱장으로 팔아버렸을까. 참. 엑스트라 덱 링크 몬스터, 바렐스워드, 카오스 솔저 혼돈의 전사, 실락, 미라지 디클레어러가 있습니다. 액덱은 뭐 별거 없는 것 같네요.